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전국 부동산의 분양 현장을 안내해드리는 돼지아빠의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새롭고 더 많은 현장의 분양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많은 분들이 아파트에 대한 생각을 하실 때에는 주거 환경도 중요하지만 수요 및 미래가치 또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산업단지 주변에 조성되는 주거지의 경우에는 고정적인 배후 수요를 가지고 있으며 산단이 발전함에 따라 함께 성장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사업지는 충북 음성 성본산업단지 내 비 오 블럭에 들어서는 음성 동문 디이스트 아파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현장 소개에 앞서 음성 동문 디이스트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선착순으로 진행하는 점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. 음성 동문 디이스트는 최고층인 지상 이십구 층의 규모로 해당 지역에서는 가장 높은 높이 랜드마크로 부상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요즘 사람들은 주거지를 생각할 때 자신만의 공간을 가지고 싶어 합니다. 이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동간거리를 매우 넓혀 통풍과 채광, 개인 프라이버시 또한 지켜주며 차 없는 단지를 구성하여 주차장이 지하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또한 선호도가 높은 팔십사 제곱미터의 구성과 포베이 판상형 구조 또한 눈에 띄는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로는 피트니스 센터, 골프장, 키즈룸, 돌봄센터가 갖추어져 있어 단지 내에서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됩니다. 여기에 최근 많이 사용하는 코인 세탁실과 삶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카페테리아, 복지시설, 도서실과 도서관 또한 구성되어 자기개발을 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교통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팔십이 번 국도가 인근에 자리하고 있고 이십일 번 국도 초금로를 이용, 지역 간의 이동이 편리하며 중부고속도로와 평택 제천 간 고속도로의 이용으로 전국으로의 이동 또한 대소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어 자차가 없으신 분들에게도 편리한 교통시설을 제공합니다. 음성 동문 디이스트의 미래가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당 사업지는 신규 택지 개발 사업으로 음성 최대 규모의 기업복합도시 내에 위치해 있으며 산업단지 상주 인원 약 이만 명이 예상됩니다. 또한 경기 남부권, 충북 혁신도시와 인접해 있고 향후 택지지구 개발이 완료되었을 때에는 약 오천여 세대의 주거지를 형성, 신도시급 브랜드타운으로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.
추 단지 앞 초등학교 또한 신설 예정이라 초품아의 형태를 띠며 택지지구 내 체육공원 예정, 어병산 대소국민체육센터 등이 있어 자연환경 또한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음성 동문 디이스트는 현재 모델하우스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방문 예약은 필수로 하셔야 하니 해당 번호로 전화 주시면 방문 예약 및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